국토방위에 목숨을 바친 분들의 충성을 기념하기 위한 날, 바로 현충일인데요. 제68회 현충일을 맞이하여 대구 고산 1동 새마을협의회를 중심으로 현충일 기념 퍼포먼스 행사가 개최되었다고 합니다. 잊지 말자, 그날 이라는 주제로 진행된 이번 행사는 6.25 당시의 국군, 학도의용군, 한국노무단, 피난민, 여성의용군 등으로 나눠 각 시대의 의상을 착용하고 소품을 구비, 당시의 상황을 생생하게 재현하였는데요. 오전 10시부터 본 행사가 시작, 국민의례와 묵념, 그리고 이후근 학도의용군이 쓴 어머님께 보내는 편지 낭송에 이어 퍼레이드가 진행되었습니다. 약 300여 명의 주민들과 학생들이 줄지어 행진한 퍼레이드는 수성구 매호동 소재지의 누리 어린이공원을 시작으로 대구농업 마이스터고, 월드컵대로 등의 경로를 통해 대구 스타디움 서편 광장까지 이어졌는데요. 많은 시민들이 이를 관람하기 위해 방문, 태극기를 흔들며 퍼레이드 행렬을 환하게 맞이하여 주었답니다. 서편 광장에 마련된 무대에서 퍼레이드는 모두 종료. 곧이어 준비된 공연이 시작되었고 퍼레이드에 참여한 시민들과 일반 관람객들이 함께 연극을 관람하였는데요. 공연장 한켠에는 체험 부스들을 별도로 마련, 6.25 전쟁 당시에 사용된 여러 가지 군용 물품에서부터 그날의 기억들을 생생하게 담은 사진전, 플라스틱 군번줄 만들기 체험과 태극기 현충일 기념 메시지 적기 행사 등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그중 가장 많은 인기를 얻은 것은 바로 사랑의 짜장차, 자원봉사자 분들의 따뜻한 손길로 만들어진 짜장면 한 그릇이 행사를 방문한 많은 시민들의 마음을 푸근하게 만들어줄 수 있었네요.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번 행사는 현재 우리가 누리고 있는 평화와 자유를 위해 얼마나 많은 아픔이 있었는지를 되돌아보는 정말 뜻깊은 행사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목숨 걸어 지켜주신 오늘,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